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오늘은 아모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은 아모스 1장 13절부터 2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이어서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각 나라 주변의 나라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13절에는 암몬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나옵니다. 암몬이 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인지 13절 후반절에 보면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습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도 말도 안 되죠. 그런데 당시에는 그와 같은 일들이 비일비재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말하는 길르앗은 요단 동편에 있는 이스라엘의 세 나라인데 그들이 이와 같은 참혹한 일을 당했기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2장 1절에 모압에 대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가 나옵니다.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습니다. 에돔 왕의 뼈를 불살랐다. 이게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아닌 이 이방 땅을 심판하는 이유인가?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이스라엘에 대하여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돔, 그것도 에돔 왕의 뼈를 불살랐다라고 얘기하는 이 의미는 무덤을 파헤치고 뼈를 그러니까 이 끔찍한 일들을 하는 그런 행위 중에 하나가 무덤을 파헤쳐서 그 뼈를 불살라서 재를 만들어서 날려버리는 거죠. 이와 같은 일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4절에 보면 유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다가 심판을 받는 거예요. 유다는 어떤 벌이 있냐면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위에 나머지 나라들은 이방 나라라고 한다면 이 일곱 번째는 유다입니다. 유다, 남왕국 유다.
그리고 지금 이 예언의 말씀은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주어지는 말이에요. 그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으면서 우리는 괜찮네? 더더욱이 유다에 대해서 항상 정통성에 있어서 유다는 그래도 다윗 왕조를, 하나님이 선택하신 다윗 왕조를 따르는 그러한 왕조이고, 이스라엘은, 북왕국 이스라엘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문제, 또 유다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고 자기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유다를 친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들이 아, 우리는 그럼 괜찮아, 우리는 여유야. 근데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대하는 태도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을 징계하신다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내 죄가 뭔지 이걸 깨달아야죠. 모압에 대해서, 암몬에 대해서, 유다에 대해서, 더더욱이 유다의 죄가 뭐였냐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다는 거예요. 율례를 지키지 않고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 그러면 그 말씀을 들을 때, 아, 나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하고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심판이, 그 징계가 내게 오리라 라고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는 남의 안 좋은 일, 이것을 그야말로 남의 집 불구경하는 것 같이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내 죄는 무엇인가를 돌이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구조입니다. 구조. 어제부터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게 뭐냐면, 누가 죄를 지었고 에돔이 뭐라 그러냐면 11절에 보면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게 다른 나라도 똑같아요. 서너 가지 죄 때문에 내가 이 벌을 돌이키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죄가 찼다라는 말이에요. 더 이상 용서하고 더 이상 간과할 수 없어. 그래서 내가 너희를 치리라. 한마디로 죄에 대한 지적이고, 그 다음에 그들에게 내가 이러이러한 형벌을 그들에게 품어내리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언의 모습은 뭐냐면, 그냥 내가 너를 징계할 거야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죄가 뭔지 그 죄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참았어. 너희들의 죄가 이만큼 쌓였어. 그 얘기는 두로, 에돔 아니면 유다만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 너도 내가 어떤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가 내 위에 임할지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면서 과연 그들의 죄를 들으면서 나는 어떤가, 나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가 돌이켜볼 줄 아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